다시 촬영합니다. 네. 이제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보이는 대로 나가겠습니다. 나가서 가장 가까이 보이는, 아, 자꾸 마야몰이야. 이거 불안하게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어, 이쪽 아니야, 이쪽 아니야, 이쪽 아니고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제가 아까 마야몰 근처까지 오면서 올드타운에서 천천히 해갖고 한 오십 분이 걸렸는데 갈 때는 그렇게 가면 안 될 것 같고 적당히 적당히 해서 가야겠죠. 아, 근데 뿌빠품까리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예나 지금이나 정말 재밌는 곳입니다, 태국은. 특히, 특히 치앙마이는 정말 독특하긴 하, 어, 현악기네? 현악기라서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바이올린 되게 어색, 비발디 아니요? 저게 간단해 보여도 엄청나게 어려운 거라. 비발디 사계가 맞을 겁니다. 네. 당연한 얘기지만 저는 아직 저 정도 실력이 안 되고.
走到前面走那个。
예. 에이, 중국 사람. 저도 중국에 살았던 입장으로서 마냥 비판하긴 어려운데 아무튼 편들어주기도 그렇고 좀 애매한 데가 있습니다. 우리하고는 정서적으로 문화적으로 굉장히 많이 다르고 좀 그래요. 일단은 호텔을 좀 찍고 호텔을 찍고 가다가 아, 그냥 대로변으로 가라고 안내를 하는데 일단 가는 길에 마사지 샵이 많이 있으니까요.
차도로 가야 편한 것 같아요. 자, 어, 나 시키는 대로 안 가고 있네? 아까 올 때 느낌으로 지금 제가 가고 있는데. 그래요. 경로를 좀 볼까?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카오소이 님만 쪽으로 갔다가 나오든지 뭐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아, 저기는 저길 가까이 들어가면 선물 받을 것 같아서 가까이 못 들어가겠고, 갑시다. 네, 망고탱고가 보이는 거 봐서 아까 거기네. <clears throat> 네, 망고탱고 굉장히 좋아하는 디저트 샵인데 이번 여행에서는 못 가고 끝날 것 같긴 한데 일단 봅시다. 배불러 소화를 좀 시켜야 되는데 배가 안 꺼지고 있어요. 아, 그리고 생긴 것만 봐서는 국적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뭐 오늘 일정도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고담이네? 아까, 아까 여기 근처에서 촬영 시작했었는데, 그죠? 님만해민에서 방향 잡기 애매해서 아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핫지가 아마 디저트 샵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그래요. 먹을 땐 진짜 많아. 아니 밤늦게도 아, 태국은 진짜 먹을 게 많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좀 더 가다가 근데 아까처럼은 안 가려고요. 아까 너무 고생해갖고 너무 동네가 무서워서 그렇게는 안 갈 겁니다. 일단은 여기 붐비는 구역만 한번 좀 지나가 보고.